자, 오늘은 특별한 거 없습니다. 브이로그 아니야. 영걸들의 노래 데프를 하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신수를 안 깼네. 그래서 오늘은 최대한 빠르게 남은 신수 세 마리를 깨보도록 합시다. 이런 거 다 무시해. 오늘은 게임 플레이도 엄청 빠르게 할 거고. 아우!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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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윤돌 있는 데까지 일 분 컷. 빠르게 폭탄 넣고 돌리고 슛! 사진은 못 참지. 돌 크러셔. 그 강도와 중량으로 상대를 뭉갤 수 있다. 다시 마을로 돌아가고 반장에게 말 걸고. 그 윤돌 데려가는 거구나. 그거 어떻게 빠르게 깨는 방법 없나? 나 혼자 가면 안 돼? 오늘 사당은 찍먹 워프만 찍고 갑시다. 얘들 잡고. 아! <clears throat> 아예 귀찮으니까 가디언 다 죽여. 생각보다 센데? 아니 아니야. 차라리 잡고 뛰어가는 게 훨씬 빨라. 좋다 좋다. 흐름 좋다. 이제 여기는 이걸로. 그렇지 그렇지. 두 번째 대포 끝. 이제 하나 남았나? 생각보단 빠르게 가는데. 야, 안다 안다. 왜 안다 왜 안다. 아! 망했다. 안돼! 이거 챙겨 이거. 이게 더 좋아. 그렇지 그렇지. 안돼! 아차! 잘했어 잘했어. 세 번째 대포 넣고 치고 쏘고 십오 분 만에 신수 도착. 사실 고인물들에 비하면 빠른 속도는 아닌데 내가 플레이한 것 중엔 제일 빨랐어. 근데 다르케르의 신수 좀 귀찮았던 것 같은데? 횃불이 어디 있을까? 한 이쯤이었나? 오! 맞췄어! 역시 이 촉 어쩔 거야. 이 촉 무시무시하다. 이제 제어장치 제일 쉬운 이거 먼저. 좋다. 시작 좋다. 그리고 어딨어? 여기 불 붙이는 거 있다. 그리고 요거 태우고 여기 막고 돌리고. 뭐야, 되게 빠른데? 그렇지! 나 왜 이렇게 잘하지? 나 원래 이렇게 잘 못하는데. 원래 신수라는 게 할 때마다 좀 헷갈리거든요. 특히 번개의 신수. 근데 나 벌써 지금 세 개 열었어. 어? 구슬이다. 다음번엔 구슬 합시다. 구슬. 이거를 자연스럽게 돌리면서 스무스하게 내려가면 쉽죠? 하나가 여기 위에 있다. 내려가기 전에 이것도 열고 갑시다. 다시 분위기 봐서 돌려주고 분위기 봐서 아우 야우!
넌 못 지나간다.
십 분 만에 하나 깼어. 넉넉 잡아 신수 하나 깼는데 삼십 분은 걸리겠네. 바람의 신수는 쉬우니까 서둘러야겠다. 바로 신수 사진 찍고. 그러고 보니까 내가 물의 커스 물의 커스 가는 사진을 안 찍었어. 아! 말도 안! 와, 신수를 이렇게 못 잡는다고? 예전에는 무기도 되게 많이 아꼈고 가장 많이 아낀 게 화살이었어. 화살. 그때는 화살이 너무 귀해가지고 활을 거의 안 썼거든요. 지금 보니까 활이 최고네. 끝! 뭐 넉넉 잡아 삼십 분 만에 깼습니다. 다음은 만만한 바람의 신수를 깨러 갑시다. 그 전에 요정도 좀 얻고 요정이 있어야겠어. 죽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 사당 찍고 빠르게 옷 구매. 그리고 테바. 테바 사진도 좀 예쁘게 남겨야지. 매활을 들고 있네 마침. 아, 매활. <laughs> 테바는 오히려 쉬워. 만족스럽게 잘 나왔고 빠르게 테스트 받도록 합시다. 확실히 바람의 신수가 귀찮게 어디 갈 필요도 없고 뭐 깨야 할 것도 없고 진짜 쉬워 진짜.
지도 열고 이번에도 빠르게 얻도록 합시다. 이쪽 먼저 이거 치고 돌린 다음에 이거를 잡고 있으면 good. 일로 나간 다음에 바로 이거 잡고 들어가면 와우, 진짜 찢었다.
오케이.
나 이렇게 플레이한 거 처음이거든요. 저 옆에 뚫린 거 보자마자 생각이 바로 나왔어. 원래대로라면 뭐 날개 눕혔다가 세웠다가 막 난리쳐야 하는데 한 번에 갑자기 너무 잘하는데. 이것도 날아간 다음에 바로 치고 또 세 개째. 이것도 터트리고 넣고 다시 터트리고 반대로 돌린 다음에 잡고 옮기고 돌리면 끝. 이제 하나 남았나? 하나도 여기 밑에 있네. 이걸 눕혀. 창문으로 나간 다음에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 야, 오 분도 안 걸렸어요 이건. 아, 이거 너무 빨리 해서 좀 그렇네. 사진 찍고 바로 깹시다. 컷! 자, 이렇게 해서 바람의 신수는 이십 분 만에 깼습니다. 자, 이제 겔드의 마을로 갈 건데 그 전에 탑부터 열고 갑시다. 확실히 리발이 있으니 탑 열기가 진짜 편하다. 너무 좋아. 진짜로 바이크만 얻으면 아, 어쨌든 바이크만 얻으면 코르그 찾는 건 일도 아니다. 진짜 날아다닐 거야. 확실히 번개의 신수가 진짜 귀찮아. 여장도 해야 하고 뭐 여기저기 왔다 갔다도 해야 하고 이가단 아지트도 털어야 돼. 그리고 걔 누구야? 신수 다리도 공격해야 돼. 해야 할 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사당 먼저 찍고 이 변태 아저씨, 그리고 이제 이 찐 변태 아저씨한테 옷 삽시다. 이야, 빠르다 빨라. 진짜 빠르다. 뷰러는 어 겔드의 양손검. 그리고 우린 빠르게 이가단 기지로 갑시다. 아, 이거는 걸리면 굉장히 복잡해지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가도록 합시다. 여기는 쉬워. 문제는 여기야. 이 단계. 여기 쉽지 않은데 어떻게 갔더라? 바로 이쪽으로 갔나? 아! 야, 잠깐만. 도망치면 모르나? 아, 안해? 일단 활제비 잡고 올라가. 올라간 다음에 여기 너무 귀찮아. 설마 완전 처음부터야? 갑자기 짜증이 확 나네. 올라가지 말고 하나하나 천천히 잡고 끝냅시다.
Nope.
아! 아! 왜 공격했잖아! 간보 어떻게 잡아? 일 대일이 아닌 게 문제야. 하나만 잡자, 하나만. 오케이, 하나. 안 보여, 안 보여. 끝났다. 잘 깼습니다. 아니, 이 통은 도대체 왜 있는 거야? 이걸로 못 깨잖아. 도대체 이거 왜 있어? 아우, 코가 갑시다. 코가. 코가는 특별해. 스킵도 안 돼. 일 페이지 끝. 이 페이지도 끝. 삼 페이지는 너무 쉬운 거 아니야? 그냥 잡고 내리면 끝이잖아. 자, 드디어 네 명의 투구 얻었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삼십 분이 걸렸다. 역시 번개의 신수는 최악이다. 이제 나보리스 다리만 부러뜨리면 됩니다. 근데 확실히 재밌는 건 나보리스가 재밌긴 해. 빠르게 달려가서, 야, 번개 맞는다. 하나 어딨어, 하나. 어우! 끝! 이건 쉽네. 이걸 어떻게 얻더라? 마그넷으로 살짝 밀어준 다음에 타이밍 맞춰서. 아, 뭔데? 어떻게 얻는데 이거?
이거 어떻게 얻는데? 타임록을 걸어. 줄을 끊어. 마그넷으로 잡아? 그렇지! 이거 맞아? 좀 찝찝하긴 한데 얻었으면 됐어. 나 왜 기억이 안 나냐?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아, 여기를 먼저 해보자. 이거 땡겨주고 이거 땡겨주고 이거 땡겨주고 이거 땡겨주고 올라간 다음에 뭐, 뭐 어쩌라고. 그거다 그거다. 맞다 맞다. 빼고 얘를 최대한 늦게 끼우고 달려 달려 달려. 왜? 그렇지 그렇지! 어쨌든 올라왔고 얘를 이제 까꿍. 얘도 잡고. 기억이 정말 안 나네. 돌리는 건 뭐야? 어? 이거 돌리는 게 있었어? 나 왜 처음 보는 거 같지? 여기 눈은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첫 번째 제어 단말 열었습니다. 확실히 어렵긴 어렵다. 엄청 귀찮아. 두 번째 제어 단말도 열었습니다. 세 개 남았나? 다음은 이거. 이거 맞추고 good. 좀 전에 열었던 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은데 뭔가 나머지는 쉬웠던 것 같아. 이거 올라가면 끝일걸? 봐봐. 세 번째 제어 단말. 이제 어 이거 네 번째 열었고 하나 여기 밑에 있는데? 바로 여기 있네. 맞네. 내가 처음에 깼던 제어 단말들이 제일 어려운 거 맞았어. 오히려 이건 너무 쉬워. 자, 이렇게 해서 다섯 번째 제어 단말도 열었습니다. 아우. 어, 뭐야? 아니, 시작하자마자 두 대 맞았어. 사진 찍어야 한다, 사진. 그렇지. 일 페이지 컷. 아이고 이거 이거 마그넷 마그넷 왜 안 되니? 그렇지. 아! 끝이다. 끝! 자, 이렇게 해서 번개 커스 가논까지 잡았습니다. 총 걸린 시간은 두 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 확실히 번개의 신수가 쉽지 않다. 굉장히 오래 걸리고 짜증난다. 회생의 사당 가보도록 합시다. 영걸들의 노래 플레이 가능한지만 체크하고 녹화는 끝내도록 합시다. 이제 여기에 어? 뜬다. 영걸들의 노래 플레이 가능해졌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영걸들의 노래 댓글 플레이로 돌아오도록 할게요.